개념원리, 자, 확인체크 191번입니다. 자, F1의 값 구하는 문제인데요. 자, 정적분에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놔야 될 게 뭐냐면은 첫 번째, 자, 적분 구간이, 이걸 적분 구간이라 그래요. t에 대한 적분 구간을 적는 거거든. 적분 변수가 지금 t입니다. 자, 적분 구간이 상수로 되어 있을 때는 뭐다? 치환이다. 반드시 기억하세요. 자, 적분 구간이 상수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뭐 한다? 치환한다. 반드시 기억해 놓으세요. 자, 적분 구간이 상수다. 뭐 한다? 치환한다. 지금 적분 구간이 상수되어 있잖아. 치환을 하는데 변수와 상수 일단은 분리하고 치환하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치환을 하시면 안 풀려요. 자, 뭔 소리입니까? 보세요. Fx는 자, x제곱 플러스, 자, 적분 변수가 t니까요. 변수 적분변 t죠. 그럼 x는 상수라고. 얘가 튀어나갈 수 있다고. 그럼 x integral 0에서 1까지 ft dt 이렇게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 다음에 적분구간에 상수되어 있으면은 얘를 치환한다는 얘기입니다. 얘를 k라고 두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함수 fx식이 이렇게 돼요. 자, x제곱 플러스, 자, x 곱하기 k니까 kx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k는 지금 누구냐 하면은 integral 0에서 1까지 ft dt 이거였던 거죠. 그럼 꼭 너 안에 나 있다는 느낌입니다. 자, ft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오케이? 오케이. 자, k는 integral 0에서 1까지 ft. 자, x에 t 집어넣어주면요. 그러면은 얘는 t제곱 플러스 kt가 될 거고 dt 이렇게 될 거네요. 자, 이제 얘를 k에 대해서, t에 대해 적분해주면 되죠. 자, 차수 하나 올라가시고 그 지수로 나눠주시고요. 플러스 차수 하나 올라가시고 2로 나눠주니까 2분의 k, 구간은 0에서 1까지. 자, k는 대입 마이너스 대입인데, 자, 마이너스 대입해서 0이 들어갈 거니까, 자, 1만 대입해주면 되겠네. 자, 3분의 1 플러스 2분의 k가 됩니다. t자리에 1 집어넣어주니까요. 자, 60 곱해버릴게요. 자, 6 곱해주면요, 6k. 자, 6 곱해주면요, 2. 자, 6 곱해주면요, 3k. 자, 얘 1로 이항시켜주면은 3k. 자, 얘는 2가 될 거고요. 자, 양변을 3으로 나눠주면 약분해서 k 값은 3분의 2가 나옵니다. 축하드립니다. Fx 구했어요. 이 자리에 3분의 2를 집어넣어주면요. 자, fx는 자, x제곱 플러스 3분의 2x가 되는 거죠. 자, 우리는 f1의 값을 구하라 그랬네. 자, f1은 x자리에 1 집어넣어주면 되죠. 1 플러스 3분의 2가 되고, 자, 1이라 하는 거는 3분의 3이잖아. 3분의 3에서 3분의 2 더해주니까 정답 3분의 5로 마무리하시면 되겠네요. 다음 문제.
자, 적분 변수가 t인데 상수 없죠? 구간이 상수죠. 적분 구간이 상수잖아요. 뭐하라? 치환하라. 제발요. 내신에 잘 나옵니다, 이거. 자, fx는 자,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k가 됩니다. 그죠? 쌤, 여기 t 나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잖아. 적분 변수가 t인데 다 t잖아. 상수 없잖아. 그 전체를 그냥 k라고 두면 된다고. 자, 그리고 자, k는 integral 0에서 1까지 t, ft, dt가 될 겁니다. 괜찮죠? 너 안에 나 있다. 그게 뭔 말이냐면은 k는 integral 0에서 1까지 t 그대로 쓰시고 ft 여기 있잖아요. x자리에 t만 집어넣어주면 되잖아. x자리에 t만 집어넣어주니까 마이너스 2t제곱 플러스 3t 플러스 k가 되고 얘가 dt가 됩니다. 자, k는 곱에 대해 적분 안 되니까 t는 분배 갈게 이렇게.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자 2t의 세제곱이죠. 마이너스 2t의 세제곱 플러스 3t제곱 플러스 kt dt 이렇게 되면 되죠. 자, k는 자, 얘를 누구에 대해서 t에 대해서 적분하는 거죠. 자, 마이너스 차수 하나 올라가시고요. 4로 나눠주니까 2분의 1 됩니까? 약분해서. 자, 얘는 차수 하나 올라가시고 3이고 3은 나누니까 1이죠. 자, 얘는 차수 하나 올라가니까 제곱이고 2로 나눠주니까 2분의 k입니다. 자, 구간은 0에서 1까지고요. 자, k는 대입 마이너스 대입, 그죠? 1 집어넣어주니까 t자리에 마이너스 2분의 1, 1 집어넣으니까 플러스 1, 1 집어넣으니까 2분의 k가 나옵니다. 자, 0 집어넣어주니까 다 0이 돼버려요. 그죠? 자, 얘는 필요가 없죠. 요거만 정리하시면 되죠. 자, 분모 실적. 자, 그래서 자, 2씩 곱해버릴게요. 자, 2 곱해주면요 2k, 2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1, 2 곱해주면은 2, 2 곱해주면은 k, 1로 이항시켜주면은 k는 요거 계산해서 1. 자, k가 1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fx식이 나왔어요. 자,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1이 되는 거죠. 이때 f1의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요. 자, 1 집어넣읍시다. f1은 마이너스 2 플러스 1 집어넣으니까 3하고 1 돼서 4. 그래서 정답 2로 정리하시면 되겠죠. 지금 뭐하고 있다? 뭐하고 있는지 보고 보세요. 뭐 하는 거예요? 빨리 대답해 보세요. 뭐예요 지금? 얘기할 수 있어야 된다니까. 적분 구간이 상수로 되어 있을 때는 뭐 한다? 치환한다. 그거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변수와 상수는 무조건 분리하셔야 됩니다. 자, 이 상태로 치환하는 거 아니야. 안 풀려. 자, fx는 자, x제곱에 플러스 자, 곱에 대해서 적분 안 되니까 ft 분배 갈게. integral 0에서 2까지 자, 3x제곱 ft 자, 플러스 자, 요렇게 1하고 분배 가주면은 ft dt 이렇게 됩니다.
자, 얘를 한번 분리할게요. 자, fx는 자, 좀 밑에 쓸까? 붙였으면은 안 그래도 복잡한데, 그치? 보기도 흉한데. Fx는 x제곱 플러스, 자, 요렇게 한번 분리할게요. 요렇게. 자, integral 0에서 2까지 3x제곱 ft dt 한번 가시고요. 연결 플러스죠. integral 0에서 2까지 ft dt 이렇게 한번 가시면 되는 거죠. 자, 여기 보세요. 적분 변수가 t죠. 그럼 3x제곱은 상수죠. 앞으로 튀어나가. 3x제곱이 앞으로 튀어나갑시다. 3x제곱 이런 식으로요. 이해되세요? 그러면은 integral 0에서 2까지, 자, 변수가 아닌 상수 앞으로 변수 상수 다 분리했죠? 예, 좋아요. 자, 얘를 k라고 둘 겁니다. 자, 적분 구간이 상수로 되어 있잖아요. 항상 변수와 상수를 분리한 다음에, 예, 치환. 자, 얘가 k면은 똑같이 생겼으니까 얘가 또 k가 되겠네. 그러면 fx는 어떻게 된다? X제곱 플러스 이게 k니까 얘하고 곱해주면은 3kx제곱이 되고요. 플러스 얘는 그냥 k가 되겠네요. 여기까지 이해되겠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얘를 k라고 뒀으니까 k는 누구냐 하면은 k는 integral 0에서 2까지 ft dt를 k라고 둔 거죠. 자, 너 안에 나 있다. 그런 느낌이라 그랬잖아. K는 integral 0에서 2까지 ft는 이거잖아. 그럼 x 안에 t를 집어넣어주면 ft가 되겠죠. 자, t의 제곱 마이너스 3k t의 제곱 플러스 k dt죠. 적분 변수는 t입니다. 이해되죠? 예. 자, 그러면 얘는 k는, 자, 얘 적분해 볼게. 차수 하나 올리고 그 지수로 나누시고, 차수 하나 올리시고, 잠깐만요. 이게 왜 x제곱이 됐어요? I'm sorry. 3x하고 ft하고 분배하니까 3x ft고요. 자, 요것도 3x죠. 3x가 앞으로 튀어나가는 거니까요. 그죠? 분리해서. 오케이. 자, 요것도 3x입니다. 예, 얘도 3x. 오케이. 됐고요. 자, 여기서 다시 할게요. 예. 자, 요거 3x로, 자, 여기 ft가 3x하고 분배를 가서 3x ft가 돼야 되는데, 이걸 제가 제곱을 적어버렸어요. 예, 좀 실수했네.
네, 좋습니다. 계속 갈게요. 자, k는 자, integral 0에서 2까지 ft. 자, xr t 집어넣어주니까 자, t제곱 플러스 3kt 플러스 k가 되고요. 자, 얘가 dt가 되죠. 자, 얘를 t에 대해서 적분해주면 되죠. 자, 그러면 적분해니까 차수 하나 올라가시고, 자, 거지수로 나누시고, 자, 차수 하나 올라가시고, 2로 나눠주니까 2분의 3k. 자, 상수 같은 경우는 적분 변수와 곱해줘야 되니까 kt 구간은 0에서 2까지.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해서, 자, k는 자, 대입 마이너스 대입인데 어차피 t자리에 0 집어넣으니까 뒤에 다 0 돼버리잖아. 2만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3분의 2 집어넣어주니까 8. 자, 여기다 2 집어넣으니까 4 약분해서 2, 2 곱하기 3k니까 6k. 여기다 2 집어넣어주니까 t자리에 플러스 2k. 자, 얘 계산해주면은 8k 넘어가서 계산해주니까 마이너스 7k는 3분의 8 맞죠? 아, 좀 기분이 찝찝한데 k 값이 맞겠지 뭐. 자, 예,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laughs> 자, 마이너스 7분의 1씩 곱합시다. 마이너스 7, 마이너스 7로 나눌게요. 여기는 마이너스 7분의 1 곱해주면 되겠죠? 자, 이거 약분하시고요. K 값은 마이너스 3, 7, 21분의 8이 되겠죠? 자, 이 K 값을 여기다가 집어넣어주면은 fx 완성이 되네. X제곱 플러스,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21분의 8 집어넣어주니까요. 자, 약분이 되고, 그러면은 마이너스 얼마 돼요? 마이너스 3은 하나 약분해주면 되죠. 3, 7분의 8 나오나? 예, x. 자, 여기다 마이너스 21분의 8 집어넣으니까 xr k 자리에 마이너스 21분의 8, 그죠? 자, 이때 f1에 갖고 하시오. 1 집어넣읍시다. 1. 여기다 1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7분의 8, 마이너스 21분의 8. 자, 얘를 21로 통분할게요. 자, 21로 통분해주면은 얘가 답이 되겠네. 자, 자, 21분의, 자, 1분의 1이었는데 21이 되겠죠? 예, 21, 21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3 곱했죠? 3, 8, 24, 마이너스 21 그대로 왔죠? 분자 그대로 오시면 되죠. 자, 얘는 21분의, 자, 21에서 24 빼주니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1. 와우, 맞습니다. 야, K 값이 왠지 분수가 나와갖고, 예, 왠지 좀 틀렸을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였는데, 예, 왠지 그런 느낌이 들었었어요. 근데 맞네. 자, 다음 문제 봅시다. 자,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함수 fx에 대해서 f1의 값 구하시오. 예, 변수 상수 분리하세요. 그리고 적분구간에 상수돼 있잖아. 치환.
자, fx는 자, 3x의 제곱 분리 먼저 할게. 자, 어차피 곱에 적분 안 되니까 ft 분배가자. integral 0에서 1까지 2x ft가 되고요. 명렬부호 마이너스 바로 분리할게요. 이번에는 dt 어디 갔어? Dt 마이너스. 자, 이번에 요래 분배 가면요. integral 0에서 1까지 t ft가 됩니다. dt. 괜찮죠? 자, 적분변수 t예요. 그럼 2x는 상수잖아. 앞으로 나가자. 됐네. 자, 이제 치환할 거야. 그러면은 자, fx는 치환할 겁니다. 3x제곱. 자, 그런데 봐라. 지금 치환을 두 개 해야 될 것 같아, 지금 얘들아. 치환을 지금 두 개 해야 될 것 같거든. 두 개라고요? 예, 두 개요. 지금 치환을 두 개 해야 될 것 같아. 봐라. 자, integral 0에서 1까지 ft dt 얘를요. 얘를 자, k라고 두지 말고 요번에는 a라고 둘게요. 그럼 얘는 보세요. 얘는 a가 아니죠, 지금. tft고 얘는 ft잖아. 얘를 b라고 두는 거죠. 이렇게 두 개로 치환하셔야 돼요, 얘는요. 자, 그러면요. 잠 적어볼게. 자, 2x 곱하기 a니까 a 먼저 쓸게. 2ax 마이너스 얘가 b라고 처리해주면 되는 거죠. 이해되세요? 예. 자, 얘를 a라고 뒀어. 그러면은 옆으로 가서 계산해 줄게. 자, a는 자, integral 0에서 1까지 ft dt가 돼요. 와, 잠깐만 있어봐라. 이거 계산 오지게 복잡할 것 같은데. 자, 요거부터 할게. 자, a는 일단은 요거는 잠깐만 쉬세요. 자, 얘는 잠깐만 쉬자. AB 구한 다음에 집어넣어서 F1 구하면 될 거야. 예. 여기서 AB식 하나 이끌어내시고, 여기도 AB식 하나 이끌어내서 연립 풀어서 AB를 구한 다음에 집어넣을 겁니다. 지금 스토리는 지금 그래요. 자, A는 이거잖아. integral 0에서 1까지 FT DT거든. 자, 그러면 A는 자, integral 0에서 1까지 FT가 뭐예요? 이거죠. 자, 3t제곱 플러스 2at 마이너스 b dt 이래 가시면 되죠. 그러면 A는 적분해 주니까 차수 하나 올리시고 3으로 나누시고 차수 하나 올리시고 2로 나누시고, 네, 얘는 적분 변수와 곱하시고 bt 구간은 0에서 1까지. 자, A는 자, 아이고, 그나마 계산이 좀 쉬워졌네. 분수 안 나오는 거 얼마나 다행이에요. 자, 아래 윗끝 대입 마이너스 아래 끝 대입이니까 어차피 0 집어넣으면 0이잖아. 위에 것만 대입해주면 되겠죠. 자, 1 플러스 A 마이너스 B 이렇게 나오네.
와, 와우, 우. 마이너스 b 반대로 넘어가 보세요. B는요, 1 나와요. 와, B 바로 1 나오네. 나 연립 풀 줄 알았거든요. 그나마 좋아요. 계산은 좀 쉽게 줬네. 그래도 두 개 치환하는 대신. 자, 이걸 B로 갈게. 자, B가 integral. 아우, B 나왔잖아. 그럼 이게 1이란 얘기잖아. 바로 1 적어버릴게요. B가 1이니까 얘를 바로 1로 바꿔버릴게. 얘를 1로 바꿔버리고요. 이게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오, 맞아요. 얘를 1로 바꿔버릴게요. 그러면은 자, 1은 자, integral 0에서 1까지 TFT. TFT가 어디 있어요? FT. FT 이거잖아. XIT만 집어넣어주면 되니까 3t제곱 플러스 2at 마이너스 1 dt 이렇게 될 겁니다. 예, 괜찮죠? 자, 1은 자, integral 0에서 1까지 t 분배 가주면 곱해서 적분 안 되니까 3t의 세제곱 자, 플러스 예, 세제곱까지 나옵니다. 예. 자, t 분배가면요 2at의 자, 제곱 마이너스 t dt가 되겠죠? T가 분배간 거야. 자, 1은 자, 얘 적분해주면요 차수 하나 올라가시고요. 그 지수 4로 나눠주니까 4분의 3이 될 거고, 자, 얘는요 차수 하나 올라가시고요. 3으로 나눠주니까 3분의 2a가 되고요. 자, 얘는 자, 차수 하나 올라가고 2로 나누니까 2분의 1 될 거고요. 구간은 0에서 1까지죠. 자, 1은 자, 어차피 0 대입하면 다 0이 돼버리니까 1만 대입합시다. 4분의 3 t자리에 1 집어넣는 거야. 플러스 3분의 2a 여기다 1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자, 12씩 곱할게요. 12는 여기다 12 곱해주니까 약분해서 3, 3, 3은 9가 되겠죠. 여기다 12 곱해 약분해서 4, 2, 8a. 자, 여기다 12 곱해주면 마이너스 6이 되겠죠. 자, 8a 남가놓고 자, 얘 두 개 계산해주니까 3입니까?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3이 돼요. 10에서 3 빼주니까 9가 돼요. 그래서 양변을 8로 <laughs> 나눠주면은 아, 왠지 또 틀렸을 것 같아. 분수만 나오면 여러분 불안하지 않습니까? 예. A는 8분의 9. 아, 눈 크게 뜨고 열심히 계산했는데 틀리면 안 되는데. 자, A가 8분의 9입니다. 자, 여기다 8분의 9 집어넣어주면 fx식이 완성이 돼요. Fx는 자, 3x의 제곱 플러스 자, 여기다가 8분의 9 집어넣어주면 약분해서 4분의 9 됩니까? 4분의 9 x 마이너스 1이죠. 자, 이때 f1의 값 구하라 했으니까 f1은요 x자리 1 집어넣어주니까 3, 1 빼주니까 2 플러스 1 집어넣으니까 4분의 9. 얘는 4분의 1분의 2고 4, 4 곱해주니까 8 플러스 9. 그러면은 4분의 17. 우와, 맞다.